아, 중국 운세를 좀 볼 거예요. 지금 미국도 심상치 않지만 중국, 아, 중국 운세. 이건 내년 운세인데 제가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를 우리나라 것도 볼 거예요. 중국은 내년에 새로 시작해요. 새로운 출발하게 되고 누군가가 죽어요. 누군가가 죽게 되고 부도가 나든지 큰 일이 벌어지든지 사건이 터지든지 그렇게 돼요. 그래서 중국이 굉장히 경사스러워해요. 사람들이. 경사스러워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새로, 새로운 출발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대혼란이 찾아와요. 그 나라가 시작이 된다 해도 대혼란이 찾아와서 한동안 시끄러워져요. 시끄러워지고 굉장히 힘들어져요. 힘들어지게 되고 미국이, 아, 중국이 어떤 갈림길에 서게 돼요. 갈림길에 서게 되는데, 어, 국민들이 돈을 좀 받게 된다든지 그런 일이 좀 있게 돼요. 그런데 중국에 굉장히 큰 일이 하나 터져, 터져 나오거든요. 중국이 뭐 예를 들면 부도, 부도까지 난다든지 부도 나는 굉장히 큰 일이 난다든지 누군가가 죽는다든지 그렇게 해서 좋아하는데 또다시 힘들어지는 그런 운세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시작은 이제 이 일이 벌어졌으니까 우리 좋다, 즐겁다 이러는데 힘들어져요. 힘들어지고 엄청 많은 진실들이 드러나게 돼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지고 중국이 이제 운명이 바뀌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될 거예요. 중국은 굉장히 안 좋아요. 어떤 진실이 터져나올까? 뭔가 사람들이 모르고 있던, 숨기고 있던 그런 것들이 막 터져나오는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 터져나온다든지 그렇게 돼요. 내년에 누군가가 죽을 거예요. 두 번째 리딩이에요.
아, 중국에 대변화가 오겠네, 내년에. 어떠한 형태로든 중국은 굉장히 새로 출발을 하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지만, 아, 이건 새로운 사람인데 그렇게 쉽게 흘러가지가 않아요. 엄청나게 힘든 시간을 거쳐야 될 거예요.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저 여자는 잘 나오는 여잔데 중국 대변인인가 그럴 거예요. 중국에 아마 상당히 힘든 일이 좀 있게 되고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도 많, 많아지고 음, 중국이 크게 깨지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좀 지장을 일을 많이 못하게 돼요. 발목이 붙잡혀서 뭔가가 어, 비난도 많이 듣게 되고 그런데 새로운 출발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뒤죽박죽돼요. 뭔가가 어, 일들이 내년부터는 에어 사인이 굉장히 강해져요. 에어 사인과 fire sign이 fire sign과 에어 사인이 강해져서 온 세계가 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 지금까지는 Taurus와 염소자리와 이건 다 earth sign이에요. 그 사인들은 느려요. 모든 일들이 빨리 뭐가 되질 않아요. 내년부터는 휙휙휙휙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많은 일들이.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우리가 정신줄을 붙잡고 있지 않으면 정신이 없어질 거예요. Gemini 영향 강해지고 머큐리 영향 강해지고 그리고 fire sign 산양자리잖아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Aquarius 역시 에어 사인이에요. 명왕성은 에어 사인에 해왕성 역시 fire sign에 빨라진단 말이에요. 이 outer planet들이 그런 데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 중국은 그 영향을 크게 받게 돼요. 중국 운세 되게 안 좋아요. 시진핑 운세 볼게요, 이제. 이거는 푸틴인 것 같아요, 이거.
푸틴 운세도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아요. 아마 아무것도 못하게 될 거예요. 아무것도. 그리고 전쟁할 수 있어요. 전쟁을 하려고 할 수 있어요. 전쟁을 한다든지 전쟁 얘기를 꺼낸다든지 타이완 쪽과 타이완 운세도 좀 봐야 돼요. 사람이 과연 내년을 견딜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내년에 굉장히 크게 깨져요. 깨지고 그리고 거짓말하고 좀 좋지 않은 일을 계획하게 돼요. 아이디어를 내기는 내는데 이렇게 좀 계획을 많이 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충 그리고 막 뭘 하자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비난 좀 많이 받게 돼요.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내고 뭔가 하려고 하는 게 자꾸 부딪혀요. 벽에 부딪히고 취소되고 또 길이 막히게 되고 그래서 자기가 방법을 이것저것 해봐도 다 안 돼요. 다 막혀요. 다 막히고 그리고 제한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게 돼요. 신체적으로 몸이 아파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쟁 아이디어를 낸단 말이에요. 전쟁 아이디어를 내고 음, 걱정되는 일들 많이 생겨요. 시진핑 운세는 제가 자주 읽었기 때문에 이건 일 년 운세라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은. Yes, no 보고 마칠게요. 시진핑이 이천이십오 년을 무사히 넘어간다. 이천이십오 년에 시진핑이 무사하게 넘어갈까? 그게 질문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을 무탈하게 넘어갈까? 이천이십오 년을 무탈하게 넘어간다. 이 사람 또 나오네. 이거 시진, 저, 저, 푸틴인데, 이거.
내년에는 러시아하고 어, 아니면은 어느 나라와 둘이 짝 붙어요. 뭘 하자 이러고 붙어요. 붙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무사하게 넘어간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막 내요. 우리가 이제 새로운 걸 해야 된다 이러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무사하게 넘어간다고 나오진 않았는데 이 리딩에서 이 사람이 죽거나 이렇게 되는 건 나오지 않았어요. 이거, 이거로는 힘들어져요. 경제적으로 상당히 힘들어지고 정치적으로도 내쳐지고 힘들어지고 좀 그렇게 돼요. 제가 다달이 조금씩 볼 거예요. 저 사람이 이천이십오 년도 못 넘어간다 라고 제가 나왔었기 때문에 중국은 상당히 좋지 않을 거예요. 내년에. 타이완도 그렇고. 여기까지 중국 운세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